준 씨, 디에잇 씨 들리시나요?
뭐야?
네.
와!
명호야!
우리도 몰랐는데.
리액션 좋고.
네, 잘 들립니다. 준 씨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준입니다.
네.
주이.
디에잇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디에잇입니다.
아, 정말 뭐 우리 캐럿분들이 좋아하실 거란 생각은 했는데 여기 계신 우리 멤버들도 <laughs> 너무너무 반가워하고 계십니다.
네.
주이.
아, 정말 좋아하실 거란 생각은 했는데 여기 먼저 준 씨부터 근황 좀 전해주세요.
네.
준 씨 어떻게 지내요?
네.
어떻게 지내요?
뭐 하는지.
저는 사실 지금 현장에서 촬영하다가 차에서 토크하고 있어요.
어, 문배우. 어, 문배우.
디에잇 씨는 어떻게 지내고?
그냥 다, 다음
어, 죄송해요, 준 씨.
네,
말씀하세요.
네, 사실 네, 네, 준이 형 먼저 얘기해요.
엉망진창이구만.
지금 중국에서 이제 준 씨와 디에잇 씨도 다 다른, 다른 곳에 계셔서 생방묘미
아니야, 아니야.
엉망진창이구만.
지금 와 디에잇 씨도 다 다른 다른
아니야.
디에잇 씨의 근황까지 들었습니다. 자, 제가 어, 질문을 또
어, 저 얘기 아직 안 했는데.
디에잇 씨도 얘기를 못했다고 디에잇 씨가
자, 디에잇 씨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 저 사실 지금은 생방 보고 있어요.
어, 보고 있어?
아, 아, 진짜?
어, 보고 있어?
네, 이렇게 에, 멤버들 이렇게 한결같이 그런 모습이 보면서 정말 아, 행복하네요.
아, 그래?
똑같아 여기 지금.
그런 모습이 보면서 정말
에이사 옷 예쁘게 입고 다니고 있지?
에, 어, 아, 형.
형이 항상 체크하고 있다. 음.
아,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뭔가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겠다.
네, 맞아요.
생방이라 참겠다.
정확합니다.
<laughs> 이런 느낌이었는데 얼마 전에 멤버분들이 준 씨 촬영장으로 그 노란 밀다발을 선물로 보내셨더라고요. 그 메시지 가운데서 어떤 게 제일 좀 마음에 남았어요? 어떤 멤버 거였어요?
기억에 남는 거.
아, 사실 다 기억나긴 나요.
나 뭐라고 했어?
솔직하게 얘기해봐.
민규? 어쩌나 어쩌나 그거 중국어거든.
어, 좀만
나 그거 기억나. 그리고 뭐 중, 중간중간에 몇 명 그 중국어도 하고 약간 이랬는데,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하면 한 명 뭐만 되면 호시, 호시 너무한 거 아니야?
아유, 호시 뭐라 했는데?
호시 키스신 기대할게.
키스신. 네. 아 이게 이게 사실 그거 보내기 전에 마침 딱 준이랑 영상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네.
뭐 하냐 이제 그랬더니 아 자기 키스신 찍는다고. 그래서
어? 어? 스포 아니에요?
말해도 되는 거예요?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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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고 싶어요.
이것도 이것도 삼억 아닌가요?
이거를 수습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못하는 거죠? 이건 이건 진짜 중국 드라마 제작사 쪽에서 직접 연락이 올 것 같은데.
어? 스포 아니에요? 말해도 되는 거예요?
무대 중국에서 보셨을 텐데 어떻게 보셨어요, 디에잇 씨?
저는 이제 스케줄 종간다가 어, 인터넷 통해서 보는데 정말 종간다가 어, 인터넷 통해서 보는데 정말 이게 데뷔 칠 년 되지만 우리 멤버들도 나이 좀 들지만 근데 아직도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 보니까 와 정말 대단하다, 정말 보기 좋다, 이번 활동도 건강 잘하고 멋있게 했으면 좋겠다, 중국에서 나도 홍보하고 있으니까 아,
그래.
내 마음은 열일곱이야.
파이팅!
네.
파이팅!
명호야 어서 돌아와, 힘들 거야.
준 씨랑 디에잇 씨 두 분이 가장 이 앨범에서 만족스러운 부분이 어떤 점인지.
사실 이번에 같이 활동 못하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번 노래 너무 좋기 때문에 같이 함께 녹음할 때나 연습할 때나 굉장히 즐겁게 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부분 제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잘해 말을.
준 씨는요?
저는 이제 어, 명호는 과거는 얘기하고 저는 미래 얘기할게요. 앞으로는 빨리 다시 돌아가고 나서 이제 이제 <laughs> 같이 무대 해야죠. <laughs> 당연히.
그래 얼른 와라.
형 좋다 좋다
좋다. 네, 그거는 제일 만족한 것 같아요.
형이 미래다. 형이 미래야. 형이 미래다. 형이 미래야.
준형 정말 여전하다.
당신이 미래야.
크러쉬 크러쉬 무대 봤는데 너무 부럽다. 같이 하고 싶다.
아, 형 나중에 할 거야.
형 파트 내가 잘했어. 걱정
아 멋있어. 너무 멋있어.
혹시
죄송한데 문준휘 씨 지금 혹시 고량주 드시고 하시는 거 아니죠?
부담 느껴서 그래. 부담.
취한 신을
차에서 약간 잘했어! 약간 뭔가 마이크를 뒤로 빼면서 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부담을.
아 정말 이 열세 분의 케미가 너무 좋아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지만 캐럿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캐럿분들 우리 언, 언제나 어디든 항상 여러분 사랑하고 보고 싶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오. 아유 잘했다.
어, 일단 멤버들한테 먼저 얘기하고 싶은데 정말 건강하게 활동 마치고 즐겁게 활동했으면 좋겠고 나도 중국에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부모님이도 잘 만나고 걱정 안 해도 되고 음, 그리고 우리 캐럿들도 이번 노래로서 좀 힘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래.
아, 너무 따뜻해요. 아니 진짜로 어쩜 이렇게 목소리만 들었는데 나머지 열한 분들이 열한 분이 너무 반가워하는 게 느껴져서 아, 이분들 빨리 열세 명 완전체로 좀 캐럿분들에게 인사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준 디에잇 씨에게 인사 같이 해주시죠.
세븐 세븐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파이팅!
화이팅!
열심히 잘하고 와.
다치지 말고.
다치지 말고.
그 디에잇은 옷 이쁘게 입고.
화이팅!
화이팅!
야, 화이팅.
너도.
너도 라고. <laughs> 아, 마지막 인사까지 해주셨습니다.
세븐 세븐틴 감사합니다. 안녕.
디에잇은 옷 이쁘게 입고.
너도.
I wanna rock with you.